우리 옛날에 탐구생활 알아요? 탐구생활? 돋보기에다가 이렇게 햇빛을 쐬가지고 까만 종이를 이렇게 태우는 게 있어. 그러니까 뭐든지 까만색은 빛을 흡수하는 성질이 있고 흰색은 빛을 반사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원리상 흰 털은 레이저가 먹을 수가 없어요. 흰 털은 그래서 이제 원리를 다른 방향으로 접근해야 돼요. 흰 털도 하나씩 태우는 게 원리인데 어쨌든 모낭을 파괴하는 게 원리거든요.
그러면 검은 털이 있는데 흰 털도 있어요.
음.
그러면은 검은 털을 완전 제거하고 나서 흰 털 시작해야 되는 거죠?
그게 나아요. 어, 왜냐하면 흰 털은 제가 하나하나씩 봐야 된다 그랬잖아요. 까만 털이 많은데 흰 털을 솎아내려고 하다 보면 저도 이제 혼돈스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까만 털이 싹 없어지고 난 다음에 흰 털만 남았을 때 톡톡톡톡톡톡 치는 게 훨씬 시술 시간도 빠르고 환자분도 덜 아파요.
결국
근데 이제 막 헤집어 가면서 하면은 서로 힘들죠. 까만 털을 대충은 다 제거하고 흰 털 하는 게 좀 깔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왜 기계가 달라요?
좋은 질문인데, 우리 옛날에 탐구생활 알아요? 탐구생활? 돋보기에다가 이렇게 햇빛을 쐬가지고 까만 종이를 이렇게 태우는 게 있어. 그러니까 뭐든지 까만색은 빛을 흡수하는 성질이 있고 흰색은 빛을 반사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까만색은 빛을 모아서 이렇게 타기까지 에너지를 모아주지만 흰 털은 반사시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모할 때도 그냥 쏘면은 저 까만 가죽 타잖아요. 흰 거 무조건 까는 이유가 빛을 흡수하지 못하게 튕겨내게 하기 위해서거든요. 그래서 원리상 흰 털은 레이저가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럼 흰 털은요? 원리가 어떻게 돼요?
흰 털은 그래서 이제 원리를 다른 방향으로 접근해야 돼요. 자, 까만 털이든 흰 털이든 우리의 타겟은 레이저를 쏘면은 까만 털에 색소를 타고 들어가서 얘를 파괴하는 게 최종 목적입니다. 흰 털도 이렇게 있어요. 흰 털도 이제 하나씩 태우는 게 원리인데 어쨌든 모낭을 파괴하는 게 원리거든요. 요거는 사실 저희 병원에 비기가 들어있기 때문에 오시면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사실 흰 털을 너무 많이 쌓인 다음에 흰털 제모를 하고 싶지 않은 이유가 또 뭐냐면, 보세요. 이렇게 피부가 있는데 왁싱을 많이 했거나 뭐 늘어진 피부거나 착색이 막 돼 있는 피부란 말이죠. 근데 이제 까만 털은 이제 레이저로 제모를 했어요. 흰 털을 제모를 했어요. 그러면 어떤 반응이 일어나겠어요? 태운 자리에 새살이 올라오죠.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얼룩덜룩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또 솔루션이 있죠. 저희가 톤을 균일하게 미백을 해드리면 굉장히 깨끗해져요. 근데 사실 여기까지 가는 것도 이제 시술받는 분도 힘들고 저희도 힘들고 되게 장거리 런을 해야 되기 때문에 흰 털은 한 몇 개 있을 때 빨리 제거를 하셔라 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죠.
실제로 그 흰털 제모 받으러 오시는 환자분들 있으시잖아요.
네.
지금 자존감이 떨어져 계세요? 아니면 아무렇지 않으세요?
자존감 많이 떨어져 계시고, 저희가 사실 이제 어시스트들도 지치고 저도 지치고 수술 시간도 길어지면은 아무래도 감염 우려도 있고 해서 몇 개 이상은 하루에 안 한다 이런 게 좀 있거든요. 서로를 위해서. 근데 며칠이 걸려도 되니까 다 해주세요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laughs> 세보니까 한 삼백 가닥이신 분도 있었고, 그분한테도 그렇게 설명을 드렸더니 사정사정 하면서 며칠이 걸려서 나눠서 해도 되니까 해달라고 막 하셨어요. 제발 해달라고. 그 정도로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많습니다. 흰털은. 그러니까 흰털 제모를 막 제대로 이렇게 내세우는 병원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병원 오시면 저희가 잘 안내해 드립니다. 근데 하루에 몇 개 이상은 그냥 스킨 상태나 상처 온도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만약에 너무 많으면 나눠서 해야 되는 거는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미용도 맞죠? 흰털 제모가. 미용이 목적인 건 맞는데 사실 모든 미용이 그렇죠. 본인이 컴플렉스라고 느끼면 심리적인 영향에도 악영향을 끼치고, 이제 정신과 질환에서도 있어요. 자신이 되게 이상하게 생겼다는 거에 컴플렉스를 스스로 느끼고 외부와도 차단된 채 혼자 속으로 곪아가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이제 미의식이 어떻게 세팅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의 이제 성격이나 사회성이나 그 자신감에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쳐요. 저는 예전에는 그냥 진짜 그게 뭐 대수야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저도 옛날에는. 근데 저도 이제 막 나이가 들어보고 이것저것 느끼는 게 많다 보니까 이게 꼭 굳이 미용이 아니고 심리적인 치료가 되는구나. 이거 정말 고맙다고 진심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은 막 빵 사오시고 과일 사오시고 막 너무 고마워하시잖아요. 그럴 때 진짜 되게 감사하죠. 미용이 사람의 자신감과 심리적인 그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미용도 중요하다고 이제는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것으로 인해 자신감 상승으로 이어지고 밝아지고 자존감에도 도움이 된다면 적극적으로 권하고 싶습니다.